자, 이번 주제는 소급과세 금지 원칙입니다. 소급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내용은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두 가지가 있잖아요. 입법상이 있고 행정상이 있고, 그죠? 두 가지가 있다 아실 거고요. 요때 입법상 소급과세 금지 원칙부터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요것도 만약에 기술하라고 나오면 모의고사도 많이 보는데 기본적으로 진정소급이 있고 부진정소급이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키는 요거에 대한 의의를 쓸 수 있어야 되겠죠. 여긴 제목은 안 붙여놨지만 진정소급이 뭐다, 이게 뭐다, 부진정이 뭐다 라고 하는 거는 쓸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뭐 원칙과 예외라고 하는 것도 구분도 안 하고요. 그냥 막 쓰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안 돼요. 일단 진정소급이 뭔지를 알려줘야죠. 입법상 소급과세 금지 원칙에 대해 설명하라 라고 한다면 법을 입법할 때 이제 일단 납세의무가 성립이 됐다. 이 중요한 표현이죠. 성립. 그러한 소수죄인 거에 새로운 세법을 적용하는 게 진정소급이다. 이거는 원칙적으로 적용이 안 된다. 인정하지 않는다. 근데 예외적으로 이 소급이라고 하는 거는 납세자 예측 가능성을 침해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근데 유리한 소급표는 예측 침해 당하면 어때? 유리한 건데, 그죠? 이때는 허용하는 게 통설이다. 대부분의 학자들이 하는 얘기다. 이렇게 해서 언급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 그다음에 원칙, 예외. 그다음에 부진정 소급은 뭐예요? 부진정 소급은 이제 성립하기 전이죠. 성립 전의 사실에 대해서 새로운 세법을 소급 적용하는 거다. 요거는 이제 문헌적으로도 당연히 성립하고 나서 소급하지 말라고 돼 있으니까 성립하기 전일 때는 이제 인정하는 게 통설로 되어 있고요. 근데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통설이 그렇다 하더라도 헌재 판례에서는 이게 거의 뭐 12월 30일 날 법인세 납세의무 성립하는데 12월 29일 날 개정되는 내용을 소급 적용해버리면, 그죠? 지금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1년 365일 중에 363일만큼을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틀 남은 상황에서 법을 바꿔가지고 소급 적용하겠다고 하면 아무리 부진정이지만 이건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 거니까 여기 헌재 판례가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것도 사례가 나오면요. 헌재 판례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이렇게 단정 짓지 말고요. 이런 상황이 원래는 이것도 역시 부진정 소급이기 때문에 인정되는 것이 맞지만 이런 예외적으로 헌재 판례가 있으니 이걸 감안해야 된다는 정도로 이제 하는 것이 나을 거예요. 단정 짓지 마세요. 그래서 일단 부진정 소급은 인정하는 것이 통설입니다. 헌재 판례가 있다는 정도로 언급하시면 되고요. 추가로 이제 부진정 소급에 대해서 인정할 거냐 말 거냐, 긍정설과 부정설의 논거라고 하는 거를 세 가지씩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됩니다. 부진정 소급. 아직 성립하기 전에 과세사실에다가 소급 적용하는 거야. 이거는 긍정설은 예측 가능성 침해 정도가 낮다.
그 다음에 납세의무는 하나다. 어떻게 쪼개니? 예, 그래서 개정이 만약에 3월 달에 개정된 거 3월 말에 개정됐다면 3월 말과 4월 1일부터를 달리 취급한다는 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1월 1일로 소급해서 하는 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분할 불가능, 일체성, 이 중요한 표현이죠. 일체성, 납세의무 일체성. 문헌을 봐라. 문헌을 성립 시점 기준으로 소급 여부를 판단하는 걸로 되어 있다. 그럼 성립 후에는 소급이 안 되지만 성립 전에는 소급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문헌적으로 봐도 긍정이다. 찬반론의 긍정설. 부정설은 침해하지 않냐? 그다음 기간과세 국세는 장도 차이가 크다. 연말 다 돼갖고 바꾸게 되면 엄청나게 소급이 되는 거니까 차이가 크다. 사업연도가 다른 법인, 법인세는 그렇죠. 사업연도가 뭐 12월 말 법인, 6월 말 법인 하다 보면 사업연도끼리 다르다 보니까 어떤 법인은 이 상황이 소급이 되고 진정 소급이 되고 어떤 경우는 부진정이 돼가지고 이게 형평에 어긋나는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있다는 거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부정설 이렇게 돼 있다. 진정 소급이 허용되는 경우도 이제 과거에 있었는데 모든 국민이 다 알고 있는 예상하고 있던 상황이라든가 등등, 또는 납세자 피해가 당사자 손실이 없거나 경미하거나 중대한 공익상의 사유가 있다든가 이런 것들은 한다. 그런 것들이 있었다네요. 자, 이게 이제 입법상 소급과세 금지 원칙이고요. 다음은 이제 행정상입니다. 행정상 소급과세 금지 원칙은 의의 잘 읽어보시면 돼요. 행정상은 자, 이거는 이제 법을 입법할 때가 아니라 행정 처리하는 과정에서 과세관청에서 계속 해왔던 행정, 이게 관행이라고 하는 거죠. 이제 관행, 어떤 해석이나 관행이 있었는데 그 관행이나 해석에 따른 납세자들의 어떤 행위 이런 것들이 이미 받아들여진 상태에서 납세자들한테 새롭게 해석이 바뀌거나 관행이 나왔다고 해서 이거에 대해서 소급해서 적용하면 안 된다. 그런 논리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행정상 소급과세 금지 원칙. 이걸 적용할 때 요건은 어떻게 됩니까? 요건은 일단 존재인식 따름 위반 이렇게 해놨네요. 자, 요것도 이제 잘 외워놓으셔야 됩니다. 행정상. 일단 이게 납세자들한테 어떤 신뢰의 대상이 되려면 그러면 오랜 기간 동안에 상당 기간에 계속 그 해석이나 관행이 존재했다라고 하는 객관적인 사실이 있어야 돼요. 존재. 그리고 과세관청에서 어떤 실수, 판단 실수 같은 거나 오류 같은 게 있은 게 아니면 안 돼요. 그죠? 과세관청 이 내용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계속적으로 관행적으로 해왔던 거죠. 인식이 있어야 돼요. 그런 의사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행위나 해석이나 관행에 따른 다른 행위나 계산이 있어야 되겠죠. 이 해석이나 관행에 따른 행위나 계산을 납세자가 한 겁니다. 근데 또 이게 마지막으로 명백하게 법령 위반인 건 또 안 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장기간 존재했던 그리고 과세관청에서도 인식하고 있는 그런 견해 표명처럼 보이는 이런 것들이 있고 그 인식이나 인식된 그런 해석이나 관행에 따라서 납세자가 행위 계산을 했고 법령 위반이 아니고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한다면 이 행위나 계산, 즉 해석이나 관행에 따른 행위 계산은 이건 유효한 게 되는 거지. 새로운 해석으로 소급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제 효과야. 그래서 해석이 새로 떨어졌다면 이때는 소급하면 안 되는 거고, 예, 이후에 성립하는 부분부터만 적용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요게 효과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행정상의 소급과세 금지 원칙이다. 앞자 따서 존재, 인식, 따른 위반 이렇게 해놨으니까 잘 활용해서 좀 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얘기는 하는 거니까 한번 잘 읽어보시면 되고요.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됐고 다음 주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